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crested gecko를 알려드리고 있는 어, 크레팍스입니다. 아, 최근에 이제 그런 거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어떤 이제 어, 굉장히 유명한 채널에 고구마를 먹는 crested gecko가 나와가지고 어, 고구마를 먹여도 되냐, 어, 뭐 고구마 말고 또 먹일 게 뭐가 있냐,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또 먹는 거에 관해서 질문해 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. 네, 어, 제가 이제 파충류를 한 십 년, 어, 올해로 딱 십 년 정도 키웠는데, 사실 이제 십 년 정도 키운 분이나, 어, 뭐 하루 이틀 키운 분이나 얘네들한테 뭘 해주고 싶은 마음은 굉장히 다 똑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아, 뭐 이게 뭐 맨날 이거 뭐 슈퍼푸드하고 귀뚜라미만 주고 뭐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아, 뭔가 좀 죄스럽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. 어, 보시는 분 중에서 이제 그 생각을 못 하셨다. 어, 그러면은 음, 그럴 수 있다. 아, 오케이. 어, 그래서 이제 막 크레한테 가끔은 이거 먹였는데 뭔가 그, 그날 이후로부터 막 crested gecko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우리 집 크레 갑자기 막 좀 이상한 것 같고, 이거 먹였는데 뭐 갑자기 막 설사하는 것 같고요. 이거 먹은 날부터 좀 비시비시해진 것 같고요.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예. 그 이유는 뭐냐? 그 이유는 뭐냐? 자, 어, 우리가 이제 강아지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다 알아. 사육자들이 다 알아. 사료를 A라는 사료를 먹이다가 갑자기 B라는 사료를 먹이면 갑자기 변냄새나 오줌 냄새가 엄청 심해지고 설사를 한다라는 사실 다 압니다. 왜? 몇 달 동안 그것만 먹었는데, 몇 달 동안 그것만 먹었으니까 그것만 먹다가 갑자기 딴 거 먹으면은 채 뭐 탈나지 않겠어요? 어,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또 하나 더 예를 들 수 있네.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뭐 군대에 갔어. 군대 가가지고 이제 어, 군대 이야기 아니에요. 예, 군대 가가지고 맨날 군대에서 주는 아주 아주 건강한, 어, 밥만 계속 먹었어. 밥만 계속 먹었어. 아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막 몸에 힘도 생기는 것 같고, 아, 왠지 막 튼튼해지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이제 휴가를 나갔는데, 어, 오늘은 내가 내 몸을 한번 해쳐보겠어 하면서 이제 군대 가기 전에 먹던 뭐 치킨, 피자, 삼겹살 이런 거 먹으면 갑자기 다음날부터 배탈이 나기 시작합니다. 예. 원래 몸이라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음식만 꾸준히 먹던 동물이나 사람한테 갑자기 다른 거를 때려 넣으면 탈이 나지 않나, 예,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것과 마찬가지로 슈퍼푸드만 계속 먹이다가 어느 날은 다른 거를 막 슈퍼푸드 먹는 것만큼 아니면 잘 먹는다고 해가지고 그거보다 좀 많이 줬어. 바로 다음날 탈나죠. 그래서 뭔가 먹여도 돼. 먹여도 됩니다. 뭐 어차피 crested gecko 잡식 동물인데 뭐 먹여서 안 될 거 뭐가 있어요. 그리고 뭐 잘 먹는다면 좋긴 하겠지만, 음, 좋긴 하겠지만 잘 먹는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너무 많이 주면 안 된다. 그래서 미량만 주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제 뭐, 뭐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슈퍼푸드만 먹다가 오늘 내가 귀뚜라미나 이제 뭐 누에 이런 걸 사왔는데 한번 줬더니 막 눈이 뒤집히듯이 눈이 막 뒤집혀가지고 막 이걸 막 엄청 먹더라. 그냥 계속 줬다. 그러다가 탈래가지고 탈나가지고 연락 오신 분들 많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걸 줄 때는 조금만 주자. 예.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, 어, 그런 분들이 있어요. Crested gecko한테 고기 먹여도 되나요? 생선 먹여도 되나요? 안 돼요. 먹이지 마세요. 먹이지 마세요. 어, 이 단백질이라고 하는 거는 꽤 복잡해가지고 곤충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, 소고기가 가지고 있는 단백질, 이름만 단백질이지 다 다릅니다. 예, 다 다르기 때문에 어, 그런 거 먹이지 마세요. 예, 척추동물 고기는 절대 먹이지 마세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뭐냐. 그 다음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, 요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. 요게 제일 중요해. 어, 과일을 맨날 사와가지고 주기가 좀 애매하니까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이제 과일 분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온갖 건강 분말 같은 것들을 엄청나게 많이 사와가지고 그런 것들을 슈퍼푸드 줄 때마다 막 타서 먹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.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렇지만 그거를 매번 타서 먹이거나 어, 좀 과하게 먹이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왜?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 가지고 어, 변종식 분말이라는 걸 샀어. 종식 분말이라는 걸 샀어. 근데 과연 그 분말에 변종식만 들어갈까요? 그렇지 않아요. 거기는 그 변종식을 분말화시키기 위해서 온갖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. 대표적으로 들어가는 게 이제 덱스트린이라고 하는 건데, 어, 그게 이제 분말을 시키는 과정에서 고운 분말로 만들고, 어, 어쨌든 뭐 우리가 이제 물에 잘 타먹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뭐 다양한 화합물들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근데 이제 어떤 건가, 어떤, 어떤 경우에는, 어떤 경우에는 나는 이거를, 어, 메론 분말이라고 샀는데 메론은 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어. 구십 퍼센트가 덱스트린이야. 그럼 그걸 메론이라 할 수 있나요? 아니겠죠. 그거는 덱스트린을 먹이는 거예요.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분말 같은 거 먹이실 때는 웬만해서는 그 과일 원형 그대로 되어 있는 것들을 갈아 놓은 걸 먹이시면 좋고, 웬만해서는 십 퍼센트 이상은 넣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crested gecko들한테 막 이것저것 먹이고 싶어 하는, 어, 그 마음들은 알겠지만 확 네, 아까 촬영을 하다가, 어, 갑자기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영상이 좀 끊겼습니다. 예, 그래서 아까는 낮이었는데 밤이 됐다. 예, 알겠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어쨌든 지간에 그 덱스트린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여튼 여러분들이 분말을, 뭐 분말 가루 같은 거 살 때 그런 걸 좀 잘 확인하고 사셔야 됩니다. 예, 진짜 뭐 다양한 표기 방법으로 이제 덱스트린이라고 안 써져 있는 뭐 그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아보신다면은, 어, 진짜 과일을 먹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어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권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, 사실 이 과일이라고 하는 게 사람이 먹는 과일이 요즘 과일들은 굉장히 맛있어요. 예, 너무 맛있어요. 그게 음, 당도를 높이는 거에 굉장히 굉장히 많은 어떤 이 우리가 이제 크레의 새로운 morph를 개발하는 것처럼 이 종자를 개발해 가지고 굉장히 달게 만듭니다. 예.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그런 달달한 과일 같은 거 사람도 많이 먹으면 어, 뭔가 좀 좋지 않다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. 그것처럼 꼭 우리가 이제 과일에만 집착을 할 이유는 없습니다. 과일에만 좀 집착을 할 이유는 없어요. 야채 같은 것도 많이 있잖아요. 예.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당근 뭐 이런 것도 괜찮고, 어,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뭐, 음, 뭐 케일 이런 것들, 그런 것들도 충분히 crested gecko가 먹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단맛이 안 나니까, 단맛이 안 나니까 이제 그것만 주면 잘 안 먹어요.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곱게 어, 이 슈퍼푸드를 섞을 때 넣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간다든지 어쨌든 그거를 좀 잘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슈퍼푸드에 한 십 퍼센트 미만씩 섞어 가지고 먹이는 것도 어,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음, 그래서 뭐, 뭐 시중에 이제 뭐 다양한 뭐 비타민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긴 하지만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영양소 같은 것들을 어, 야채 같은 거 이제 소량을 첨가해서 어, 먹인다면은 충분히 보충해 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crested gecko한테 어떤 걸 먹일 수 있는지, 그리고 이제 먹일 때 주의해야 할 점 뭔지, 어, 뭐 크레팍스가 추천하는 것들은 뭐가 있는지, 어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, 어, 뭐 요 영상을 보시고, 음, 제발 이제 좀 아무거나 좀 먹이지 마시고, 특히나 막 이 쓱까 먹이시는 분 있습니다. 쓱까 먹이시는 분, 예, 뭐 슈퍼푸드 뭐 이것저것 사가지고 마치 뭐, 어, 이걸 섞으면 좀 더 좋은 슈퍼푸드가 되는 것처럼 <laughs> 그렇게 먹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별로 의미 없다, 예, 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